아, 따 날 더워 죽겠는데 뭐 에어컨이 뜨뜻하게 이리 나오노. 아, 나 진짜 죽겠네 진짜. 에어컨 빨리 고쳐야 되겠다 이거. 아, 이거 못 산다 여름에 이래가지고. 안녕하세요, 하오르모터스 윤근호 팀장입니다. 오늘은 BMW 3GT 차량이 입고됐는데 이 차량이 왜 입고됐냐, 요즘 갑자기 더워진 날씨에 차주분이 에어컨을 트셨는데 찬바람이 안 나오신다 하셔서 제발 꼭 좀 봐달라고, 더워 죽겠다고 그러셔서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가 이 에어컨 장비를 통해서 이 차량의 냉매량을 확인해 봤습니다. 이 차량의 냉매량을 회수해 본 결과 80g 정도 나왔는데 이 차량이 원래 정량이 500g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5g입니다. 84g이면 많이 누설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. 네, 그래서 저희는 이 형광물질을 이 차량에 주입을 하여서 적외선을 이용하여 누설되는 부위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